제가 왜 프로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3번 가서 딱 큰 공부터 맞고 시작하자.
멋있었나? 이거
들어가야 돼?
야, 거기 내려야 돼?
사격장, 네, 사격장 시작이 좋더라고.
고래 하나 더 있어.
차이제 여기 갈래?
큰 공이 어디 모른다.
3창?
느낌 너무 없다.
아,
그건 느낌 너무
아,
나 아이가!
없다.
이렇게 대회 안 나온
바로 사격장! 사격장은 무조건 졸업이에요. 진짜 무조건 졸업.
아, 1번으로, 1번으로.
네, 1번은 쏙 들어가가지고 여기서부터 싱크홀 떨어지는 거예요.
싱크홀 떨어지는 거 별로야? 영수야?
돼?
돼! 이거 방금
야, 근데 너무 야, 이거 좀 멀어.
아니에요, 형. 나 믿어봐요.
아직 있다.
야, 그래도 내가, 야, 그, 어떻게 보면, 야,
3번 라인에
진짜 존나 찡찡대네, 진짜.
이게 진짜.
아, 형, 진짜 봐봐.
야, 간다. 이거 안 되기만 해봐, 진짜.
아이,
야,
아,
된다니까요?
잘한다.
된다니까?
돼.
형, 저 낙하산 그래도 프로에서 거의 1등인데.
감아가지고
야. 이거 진짜 나보다 더 빠른 놈 있으면 진짜 이거 고소각이다, 이거.
이거 싱크홀 내가 무조건 1등이야.
<laughs> 나도 이거 나쁘지 않아. 야, 나 심지어 총 먹고 들어갈 수도 있어. 여유로워, 지금.
여러분 이런 거보다
여유롭죠?
여기
얘기하고 내일 방송
간다.
아 저기 아니다.
여기는 상대방 끌어들여야 돼, 형들.
얼른 와, 얼른 와.
아니야. 이거 더 싸우게 냅둬야 돼, 형들. 어?
나 재훈이 쪽?
야, 겨드랑이 맞았다. 존나 아프다, 이거.
내가 봐줄게. 반개에 있다. 반발이 온다.
북쪽 2층 둘이다, 형.
없는 것 같아.
형들 내 쪽 올 수도 있어?
근데 이거 얘네들
하나 죽였고, 내 쪽. 반개 하나 있다, 더. 반개 하나 더.
있어도 아마 이거 3번 쪽에 있지 않을까 싶어.
내 쪽 온다, 내 쪽 온다.
어, 뭐야?
잡았어, 형, 잡았어.
내 쪽 막아야 돼, 내 쪽 막아야 돼.
아, 확인, 확인. 아, 제발. 이거 밖에 해주네?
조심 되겠다.
와, 레전드네.
내일 방송 7시 7시 것 같아요.
야, 들어왔다.
아!
이면서 그거 왜 못 먹었냐고!
어?
일단 2번 간다. 3번부터 하게
거기 왜 못 먹었었어?
아니, 형, 내가 형 그쪽 가게 열고 있는지 몰랐어, 형. 미안해.
꽤 많이
야, 이명수 샷 봤냐?
어? 왜?
계단 졸라 쏘는데 이제 한 5초간 대가리 내밀고 계속 쏘더라.
제자리 잡아.
내가 봤어.
큰 공이 내가 어떻게 처리해도 될 것 같은데?
아, 이거, 아니, 킹시먹이 와요, 킹시먹이. 이거 진짜, 난 억울해.
아니, 씨발, 서로 대가리 내밀고 5초 동안 눈 마주치고 딴 데 쏘더라니까?
아니, 아니야, 에?
그래가지고 내가 쏴줬잖아.
와, 이거 진짜 좀 억울하다. 이거 진짜 억울하다.
근데
그래서 나도
다시 보기 봐야 돼.
나도 멀리 있었는데 영수의 그 AK 소리가 좀 많이 나긴 했어.
그치. 야, 이거 한 탄창 계속
많이 나긴 했어.
하나 더 있어, 거기.
재현아, 바로 와. 어, 잡았어, 영수야.
확인. 뒤, 뒤도 잡았고.
2층 안쪽방 잡았고.
와, 깜짝아.
하나 더 있지, 영수야. 아, 태원아.
야! 야, 초월했다! 로스가 뒤에!
아니네?
잡았어, 잡았어.
아, 빨리
재민아, 사고가.
아, 우창 소리구나.
사고다.
아니? 붕대 줄게요.
야, 요시에 있어. 우창 푸시? 우창 푸시?
아. 오른쪽 온 거야? 뭐야?
1층으로 들어갔나? 우창에서?
야, 영수야 너 쪽으로 간다.
가게.
오.
북쪽도 있으니까 조심하고.
신형은 뭔가
내가 꽉 막을게, 여기. 꽉 막을게.
수비적인데 이득 볼 거는 확실할
반대쪽 <clears throat> Y자 있고.
표형도 이득 볼 건 확실할 또 공격적이에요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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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천천히, 천천히.
유진이 형보다 훨씬.
하나 건너왔다.
보고 있다. 3인칭 반응으로.
아, 뭐 그거 차이 정도.
남쪽 하나 건너왔어.
둘 다 진짜 잘해요. 그래, 둘 다 우승도 했지.
내 아래 하나 있고.
여기 커브 부분.
하나 기절 내 쪽.
나도 반대쪽 잡았어.
바깥쪽 하나 끝났다.
오호.
우리 아래 하나 있는데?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어우! <laughs> 어, 아사야. 하나 더, 하나 더!
같은 팀인가 이거?
남쪽 1층인가? 형 2층 조심, 끝방.
1층인 것 같은데? 소리가?
무서워, 무서워. <laughs> 형. 서쪽에 하나 있다. 서삼 1층에 하나 있고. 이거 1층 잡으러 갈까, 셋이서?
가자.
갈까? 갈까? 여기서 와리가리 하자. 나 열어볼게. 여기 놓고. 내가,
끝방에 감자락 갈게. 끝방에 감자.
까봐, 까봐.
가자.
갈게요. 왼쪽 방! 나이스!
나이스.
이거지.
서삼.
아,
방금 거기 있다. 그 사이 봤어.
와, 나 진짜 많이 잡았는데, 6kill 했는데, 파츠도 없고, 힐템도 없고, 이거 웬 그지가 따로 없네.
형 312 좀 줄까?
자, 형 좀 주실래요? 서삼 꼭대기 하나 있고.
안 줄까?
아,
확인. 그리고 2번에도 있다.
여기 뭐 먹어.
감사합니다. 2번이랑 1번 핑 다른 팀.
영수야,
네?
내 쪽 라인 2층에 벡터 있다.
아. 여기 하나 1층 바깥에 있어요, 1번 핑.
남쪽 돌래 이거?
그럴까?
북쪽 돌래 남쪽 돌래?
지금? 남쪽 돌자.
붕, 연막이네. 야, 핑이 하나 붙어있다. 폭 들어온다, 왼쪽 폭 들어온다, 조심.
야, 수류탄 수류탄!
1번 핑이 붙었어, 하나.
가까이?
딱 1번 핑.
그러면 나 이거 우창으로 돌래.
이거 뒤로 나가야 되겠는데 이거?
와, 20개 못 나이스. 거의 그 눈멀음.
우리 돌고 있다.
아. 내가 여기 지킬게.
아무튼 여러분 저 오늘 하고 해주세요.
두 명일 거야, 두 명. 지금은 어딘지 모르겠어.
안 보이는데?
아, 서삼에 하나, 서삼.
그러게.
1번 핑.
바이.
내 쪽 들어왔다, 이거. Y자, 북쪽에서.
야, 사격장. 사격장 1층
서삼 옥상에
사격장 둘.
들어왔다, 영수야.
있어? 2층에 있어?
1층, 1층.
아야, 영수야 1층 들어갔다 너.
아.
어, 쓰로 잘 맞아.
내 쪽 몇 명이지?
거기 하나.
사격장에서 너 쪽 반개 갈라 그래? 간다.
아. 잡았어, 잡았어.
야, 씨발.
야식이 올 거기 때문에
또 갔다, 이거.
나이스!
오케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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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와! 와! 이걸 막는다고? 임영수!
야.
싱크홀 2층에서 여유롭게 총 하나 먹고 내려가겠습니다. 아, 백도 있다.
야, 한 명 내렸다.
존나 많이 오는데? <laughs> 야, 장난이야 뭐야?
야, 하나 더 나왔다, 싱크홀.
야, 총 없다.
위에 두 명, 위에 두 명.
야,
와, 제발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와우.
하나 더 내려올 거야, 하나 더.
아, 가운데 못 잡았다.
야외 존나 많게 있다.
어, 하나 기절. 아, 오른쪽 하나 더 있어, 야외.
아, 잠깐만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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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야외 오른쪽 하나 더 있어.
예림이!
야외 하나 더 기절.
아, 나 총알이 많이 없어가지고. 우리 쪽, 영수야.
하! 아! 염병! 아!
얘를.
레전드네?
더 길었는데? 대기 시간이 더 길었는데 이거?
리얼 찐마?
와, 진짜 찐마.
리얼 리얼.
이번엔 죽으면 그냥 간다.
오케이 오케이.
아, 진짜.
<laughs> 이번에 죽는 사람끼리 죽으면 그냥 한 명씩 디코를 나가자고.
와.
나가.
그래.
얘 물에 뮤턴트가 있다. 따당 있다, 따당자, 따당자. 좋아요.
오케이.
M4 먹어, M4.
아니 아니 일단 가자.
뭐야? 야, 우리 오른쪽 바로 있어, 오른쪽. 딱 빼, 딱 빼, 딱 빼.
Let's go.
Nice.
오른쪽 잡았어, 오른쪽 잡았어.
Nice, nice.
야, 물량 전에 물량 전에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올라간다, 올라간다. 어, 올라간다.
나 좀 느려, 나 좀 느려.
가자 가자 가자. Let's go let's go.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왼쪽 왼쪽.
오케이.
죽여.
잡았어? 잡은 거야?
아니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.
1층 우리 아래 있어?
오케이 오케이. 어디야? 딱 나와.
오, 오른쪽.
어, 재원아!
가는 중. 야, 총알 없어 총알 없어. 일단 아 잠시만요. 문제 났어. 다
야,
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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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
나 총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부탄 한 거야. 부탄 여기 있다. 그거랑.
일단 살려볼게.
아. 바깥쪽으로 온다, 얘. 내가 맡을게, 그냥. 아! 내가 맡을게, 그냥. 내가 맡을게, 그냥. 내 왼쪽, 내 왼쪽! 나이스!
야, 얘야. 우리 중에 얘였어.
기다려봐.
난간 소리. 푸시했다, 6시에서. 창문 쨘다.
죽었다, 이거.
마티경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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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른쪽! 아! 와, 씨, 레전드네.
캐리야.
개.
수고했다, 간다! 수고했다, 간다!
간다!
오케이.
간다!
야, 이거 조졌다.
괜찮아, 우리 강북 가면 돼. 차 박는다, 이거.
아, 박아, 박아, 박아.
어! 야, 잠깐만!
<laughs> 형, 뭐해?
아, 왜 안 박아지지?
진짜 쓰레기다.
와, 이거 쌌다. 그냥 우리 그냥, 아, 아니다.
따라가? 따라가? 따라가봐?
아까 갈까, 갈까? 아, 야, 가지마, 가지마. 에이, 봐준다. 에이, 봐준다. 오! <laughs> 미안해. 나 미쳤나봐. 아, 이거 3인칭. 에이, 이거 버려. 이거 못 쓸 총이야.